<clears throat> 그래서 have 이거 두 개 합치니까 been이 되죠. 어, 그래서 have been 피피가 되죠. 이거. 어, 오케이. 그래서 have 피피는 현재 완료지. 어. 그 다음에 이게 수동태니까. 음. 그래서 얘를 그래서 그래서 얘를 뭐란다? 네가 이제 앞으로 have 피피 보면은 현재 완료 수동태. 알겠지? 그래서 현재 완료라는 시제랑 태랑 합쳐진 거야. 시제랑 태가 합쳐진 거야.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뭐야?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근데 뭐야? 되어지, 되어져 왔다. 뭔지 알겠지? 그럼 뭐야? 네가 보는 그 광고들이 뭐 되어져 왔어? 선택되어져 왔어. 근데 select는 뭔가 되게 선별해서 선택했다 이런 말. 에스이가 뭔가 그런 어, 뭔가 분리의 뜻이 있어. 그래서 separate에서 이제 그거 된 거야. 자, 아무튼 선별해서 선택되어져 왔어. 자, 여기 to는 뭘까? 뭐뭐하기 위해서? 위해서 해도 되고 뭐 결과 해도 되고 크게 중요하진 않아. 자, 아무튼 그래서 매치하는 거야. 자, 어, 이제 뭐랑 일치시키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해도 되니? 자, 뭐 너의 관심사 또는 browsing, 이제 그냥 검색하는 거잖아. 어, 검색 뭐 내역, 음, 기록. 그러니까 검색한 거니까 네 관심사겠지. 그렇지? 어, 그래서 그거랑 일치시키기 위해서 그 광고가 선택됐다라는 거죠. 그렇지? 어. 뭔 말인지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막 알고리즘을 막 뜨잖아. 참. <clears throat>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 회사들이 그렇게 막 버는 거지. 음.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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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어. 자, 여기, 여기 그 ad 있잖아. 어, ad는 뭐의 줄임말인 줄 알아?
Advertisement.
그렇지. 원래 에이디는 원래 단어가 이거야. advertisement야. 원래는 원래가 advertisement지. 어, 얘가 원래 얘가 광고야, 광고. 음. 음, advertisement. 음. 어때? 조금 길, 길지? 기니까 그냥 ad 뭐 이렇게 한 거야. 아무튼 그 다음에 ment를 빼면 advertise가 되죠. advertise는 뭐야? 광고하다가 되겠지. 음. 아무튼 요거.
<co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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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이렇고. 자, 다음 문장 봅시다. 자, 해봐.
Businesses are also making use of
Businesses are also making use of sponsored posts, which involves involves paying social media influencers to mention their products or services.
posts which involve paying social influencers to mention their products or services.
<clears throat> 이렇게 이 문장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합시다. 자, 해봐.
회사들은
어, 어떤 회사들은 자, 또한 뭐뭐하는 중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make use of라는 어, 숙어가 나왔어요. 혹시 나왔나? 오른쪽에? 안 나, 안 나왔네? 안 나왔네? 그지? 어, 그래. 자, make use of 어, 무슨 뜻일 것 같아? 뭘, 뭐, 이용하다, 사용하다, 뭐 그런 것 같지? 어, 맞아. 그지? 그런데 이거랑 같은 뜻을 가진 표현이 있어. 근데 이걸 애들이 잘 몰라. 근데 이거 고등학교 때 알아야 돼. 자, make use of랑 같은 뜻 있는 게 뭐냐? 너희도 잘 모를 거야. 이런 게 있어. Take advantage of. 어, take advantage of. 이거 혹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어, 이런 거 조금 생소하죠. 어, 아마 처음 들어볼 거야. 음. 어, 이렇게 나오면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 애매할 수 있어. 왜? 원래 advantage가 뭐죠? 원래? Advantage가 뭐야? 이점이죠. 이점. 이점, 어, 뭐, advantage. 어, 이점이에요. 이점. 뭔가 자기한테 갖고 올 수 있는 좋은 걸 말하거든. 그럼 뭐야? 뭔가, 뭐, 이점을 취하다 약간 이런 거 같잖아. 이득을 취하다. 약간 원래 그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득을 취하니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제 이용하다로 이제 가는 거야. 음. <laughs> 아무튼 이것도 이용하다야. 너희들이 이제 take advantage 오면 이용하다. 알겠지? 음.
요거 두 개만 있어, 이렇게. <clears throat> 아무튼 얘네들이 또한 사용하고 있어. 자, 그럼 여기서 또한을 얘기했네. 또한은 뭐야? 앞문장의 성격하고 똑같은 성격을 갖는다는 말이지, 지금. 그렇지? 또한이 나왔으면 아, 그러면 얘네들이 이거를 뭐 하고 또 얘네들이 또 이걸 하는구나. 사용하는구나. 자, 뭐를? Sponsored posts래요. 자, sponsored가 뭐야?
원
어, 후원이죠, 후원. 우리가 뭐 스폰서라고 하지, 후원. 그 다음에 post는 뭐야, 여기서?
게시.
게시글 나오지. 그렇지. 그래서 막 이제 뭐, 어, 이제 그 뭐 글을 이렇게 막 쓰는 거야. 옛날에 뭐, 뭐, 뭐 파워블로거 막 이렇게 뭐 그런 거 있었거든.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글 쓰는 애들이, 음, 어, 그래. 뭐 누가 뭐 댓글 달고 막 이런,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자, 이걸 사- 또한 사용하고 있대. 어, 그 다음에, 근데 which involves 그랬네. 어, 잠깐만. 근데 여기 뒤에 s가 나왔네. 그러면은 저 선행사가 뭘까?
유스한 문장 전체.
자, 해설지 한번 봐볼까? 해석에 뭐라 나왔어? 당신 보는 광고는 또한 그렸는데 이는 소셜 뉴스가 그 사업체를 하도록 들의 대가를 하는 것을 포함한다. 어, 여기 s를 했다는 것은 선행사가 단수란 얘기고 여기서 단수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문장 전체밖에 안 되겠네요. 어, 그래서 얘는 문장 전체. 어, 얘, 얘가 다 선행사야. 어, 그래서 여기 S 쓴 거야. <clears throat> 이거 관계대명사 앞에 컴마, 이거 계속적용법이죠. 어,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은 뭐야? 문장 전체가 다 선행사가 될 수 있다. 이거 중요해, 은사야. 적어 거기다가. 어, 문장 전체가 선행사면 단수 취급하는 거야. 그래서 S 쓴 거야. 음. 자, 뭐 이거를 할 수 있는데 그것은 involve 뭔가를 수반한다, 포함한다. 뭐를? 자, 지불하는 거야. 누구에게? 예, 이 인플루언서들에게 이제 돈을 지불하는 거지. 그러면은 pay 나오고 얘가 O라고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얘가 오씨라고 볼 수도 있겠죠. O가 OC 하도록 지불하는 것 라고 볼 수도 있겠지? 예.
자, 내 mention 뭐야? 언급하는 거지? 음. 자, 뭐를? 그들의 제품이나 서비스 여기를 언급하도록 하는 거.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니까 이제 뭐 유튜버들 있죠. 어, 걔네들 뭐 해서 뭐 아, 너도 나보다 더 잘 알잖아. 뭐 유료 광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뭐, 뭐 아이고 뭐 써보시면 뭐 지금 <clears throat> 자, 요렇게 하도록 그때 이제 돈을 주게 지불하죠. 자, 뭐 그런 거. 이제 그런 게 어, 뭔가 이제 후원을 한 지들이 돈을 낸 여기서는 이제 뭐 게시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 이걸 언급하는 게 얘네들이 뭐 이제 그런 글 같은 걸 해서 하는 걸 뭐 얘기하나 보지. 이렇게? 음. 어, 그래요. 아무튼 어, 그 인플루언서들도 이렇게 활용해서 하고 있다. 그치? 그래서 이제 유, 유튜브 하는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뭐 그, 그건 이제 잘 되는 애들이 그러겠지. 음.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어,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됐죠? 음, 됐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내일은 어, 이어서 할 거야. 할 건데 이제 사 번까지 예습 얘기했었고, 어, 근데 이제 항상 여유가 있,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오 번 있죠? 어, 오 번까지 어, 예습 어, 해오도록 합시다. 어, 오늘 거 이제 복습해오고, 음. 그다음에 이제 부교재 하는 거 해오고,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